두 가지 특이점, 이제 진료기록 감정에서는 어, 고주파 절제술 적응증이 아니라고 나왔음에도 판결에선 지급을 하라 이렇게 나온 사례고, 어, 크기가 크지 않았던 사례 일 점 이 센티미터 정도였어요. 한, 또 하나는 일 센티미터 정도인가 그렇게 크지 않았지만 어, 보험금 지급 대상이라고 판단을 받았던 점이 좀 유의미한 내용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안녕하세요. 최혜원 변호사입니다. 오늘은 갑상선결절 고주파 절제술 어, 제가 항소심에서 승소한 사례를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이 사건이고요. 이 항소심은 어, 사건 번호가 이공이사 나, 그러니까 나라는 게 이심이라는 의미고요. 구상금. 이게 왜 구상금이냐면 보험회사가 사실 보험금을 두 번에 걸쳐서 줬습니다. 근데 이제 뒤늦게 내가 보험금을 잘못 줬다. 이 사건은 사실관계가 갑상선 결절 고주파 절제술의 그 적응증은 결절 크기가 이 센티미터가 넘어야 되는데 이 사건의 피보험자는 결절 크기가 이 센티미터가 안 됐다. 두 번 다. 근데 우리가 잘못 줬으니까 돈을 다시 다 해라. 그래서 구상금 청구입니다. 근데 이 심에서는 원고의 항소를 기각한다 이렇게 됐죠. 원고는 보험사입니다. 근데 이 심은 어 조금 그런 게 이 이유가 딱히 없어요. 우리 법은 일 심과 이 심이 특별히 달라진 게 없고 사실관계 동일하고 주장이 동일하면 이유를 안 쓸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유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일 심 판결문을 다시 보겠는데요. 이게 일 심이 사실 제가 예전에도 유튜브로 설명을 해드렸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조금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좀 특이한 사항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어, 이 사건에 보면은 진료기록 감정이 사실 이 계약자 측에 불리하게 나왔어요. 진료기록 감정은 어, 갑상선 결절 고주파 절제에서 적응증에 해당되지 않는다 이렇게 나왔어요. 보통 진료기록 감정에 따라서 보험금을 지급하는지 안 하는지가 보통 결정이 많이 됩니다. 근데 그게 백 퍼센트 그런 건 아니에요. 그러면 이거를 극복하려면 결국 이쪽을 잘 아는 변호사가 아, 진료기록 감정은 이렇지만 법률 판단은 달리 가야만 된다. 이거를 잘 설명을 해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전문 변호사를 찾아가는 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이 사람은 그러면 왜 진료기록 감정에서는 음, 적응증이 아닌데 왜 보험금을 지급하라 이렇게 됐냐면 이 결절의 위치가 또 되게 중요해요. 위치가 협부에 있었는데 협부에 있으면 이 센티미터가 되지 않아도 어, 증상을 유발할 가능성이 있다. 이게 사실 국제적인 그 이 관련 자료에 다 나오는 내용이에요.
근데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이것도 좀 논란이 있습니다. 이 센티미터가 안 돼도 협부에 있는 건 주라고 하는데 또 어떤 자료는 협부에 주는 건 많지만 일 점 오 센티미터는 넘어야 된다. 또 뭐 이렇게 주장을 해요. 이, 이분은 일 점 오 센티미터도 안 됐던 사례입니다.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그 의사의 판단을 그렇게 함부로 배척할 수는 없다. 이 의사가 무슨 형사처벌 받은 것도 아닌데 그 의사가 뭐 보험 사기로 지금 현재 수사를 받는 것도 아니고 이런 경우에 의사의 판단을 존중해야 된다. 그래서 결과적으로, 어, 고주파 절제술, 갑상선 결절의 고주파 절제 수술을 두 번 받았고 두 번 다 이 센티미터가 안 됐지만 이러한 보험금 지급은 타당하다. 이렇게 제가 판단을 받은 사례입니다. 그래서 제가 그 이 사건은 좀 설명을 드리면서도 두 가지 특이점, 이제 치료기록 감정에서는 어, 고주파 절제술 적응증이 아니라고 나왔음에도 판결에선 지급을 하라 이렇게 나온 사례고, 어, 크기가 크지 않았던 사례 일 점 이 센티미터 정도였어요. 한, 또 하나는 일 센티미터 정도인가 그렇게 크지 않았지만, 어, 보험금 지급 대상이라고 판단을 받았던 점이 좀 유의미한 내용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관련해서 사건 수임 문의를 원하시는 분은 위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